내가 상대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첫 번째, 생각을 바꿔야 된다. 생각을 바꾸는 거, 생각을 훈련하는 거. 생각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이게 진짜 몇십 년 전부터 나온 말이잖아요. 근데 감정이 생각을 만들지만 반대로 생각이 감정을 만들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성숙한 사람은 감정대로 살아. 감정적인 사람은 얼마나 상대하기 힘듭니까? 그죠? 왜냐면 감정은, 사람이라는 게 감정은 하루에 수시로 바뀌거든요. 그죠? 그런데 성숙한 사람은 뭐가 바뀌어요? 감정을 생각으로 훈련해요. 생각으로 감정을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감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니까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감정이 달라지는 거예요. 인간관계의 핵심 뭡니까? 나와 너를 알고 이해해야 행복해진다. 근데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요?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나의 관심보다 상대의 관심에 집중하라. 이런 말이 있죠. 말은 적게 하고 듣기는 많이 하라. 이거 우리가 되게 많이 듣는 얘기죠. 입은 하나고 귀는 둘이다. 목사님들이 이런 설교 중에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의사소통이 제일 중요한데, 의사소통이 인간관계의 사실 핵심이에요. 의사소통이란 말이 뜻 자체가 뭐예요? 의사 통하는 거예요. 통하는 거. 통하면 다 되는 거예요. 통하면. 내 진심이 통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 의사소통이 잘 되기 위해서 듣는 걸 더 잘해야 돼요. 말하는 거. 그래서 진짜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을 유심히 보면 말 잘하는 사람보다 잘 듣는 사람이 더 많아요. 경청은 뭐냐? 스티븐 코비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고 경영학자인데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경청이란 상대방의 마음의 심리적 통장인 감정 계좌를 개설하여 저축하는 거예요. 잘 들어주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누구 만났어. 그래서 내가 막 하다 보니까 내가 나만 말하다 왔네. 미안하네. 이런 마음 되죠. 그리고 고맙네. 아, 그리고 다 들어줬네. 감정에 돈이 싹 수 있는 거죠. 잘 들어주고. 근데 경청이 쉽지 않은 건 뭐예요? 대답하려고 듣기 때문에 그래요. 대답하려고 듣는 거야. 들으면서, 아, 이거는 조금 그거 아닌 것 같네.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죠? 친밀한 관계가 시작되는 거예요. 잘 들을 때. 오해는 잘 듣지 않아서 발생하는 거예요. 경청은 듣는 마음에서 시작합니다. 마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듣겠다. 듣겠다는 마음 플러스 노동이에요. 작정을 하고 들어야 돼요. 내가 다 듣겠다. 내가 네가 말하는 거 다 듣겠어. 작정을 하고 들어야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의 마음을 내 생각대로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자세로 그 사람의 마음을 깊이 있게 알아주고 표현해주는 것이 경청과 공감입니다. 경청이 나 자신에게서부터 시작이 돼요. 내 내면의 소리. 척하지 말고 정말 내가 나에게 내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내 마음에서 내가 나한테 뭐라고 얘기하고 있지? 또 내 신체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지? 사실 신체는 쉬워요. 제일 정직한 건 몸이잖아요. 몸은 너무 거짓이 없죠. 그냥 다 티가 나죠. 근데 마음은 자꾸 내가 감춘단 말이에요. 나를 자꾸 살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요. 자기가 뭘 원하는지 몰라요. 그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돼요.